노란 동그라미가 있네. 새끼손가락으로 꾹 눌러봐. 넘겨보자.
네.
야, 이번엔 집게손가락 가운데, 야, 집게손가락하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한 번씩 꾹꾹 눌러봐.
엄마 애기한테 갔다 올게.
좋았어. 그럼 이번엔 약손가락으로 왼쪽에 있는 동그라미를 천천히 문질러봐. 옳지, 잘했어. 이제는 오른쪽에 있는 노란색 동그라미를 쓱쓱 문지르는 거야. 어때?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야호, 좋았어. 이번엔 좋아하는 손가락으로 노란 동그라미 5번 누르는 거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5번 눌렀어요. 빨간 동그라미도 꾹꾹꾹 꾹 5번 누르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파란색도 똑같이 꾹꾹꾹꾹꾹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이번엔 책을 들고 살짝 흔들어 볼까? 동그라미가 움직였네. 조금 세게 흔들어 볼까? 야, 동그라미들이 날아다니네. 책을 살짝 기울여봐. 왼쪽으로. 왼쪽이야?
하하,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기울여볼까? 어떻게 될까? 좋아, 야, 좋았어. 이제 다시 동그라미를 정리해볼까? 책을 다시 흔들어봐. 예. 흔들었어요. 어떻게 될까요? 과연? 두두루 짠! 동그라미들을 나란히 줄을 섰네. 노란 동그라미들만 엄지손가락으로 아주 세게 꾹꾹 눌러봐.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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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됐어요. 어떻게 될까요? 짠! 이런 밤이 되었네. 불을 켜볼까? 노란 동그라미를 눌러봐. 짜잔! 동그라미 두 개가 자리를 바꿔 앉았네. 찾을 수 있니? 이제 집게 손가락으로 동그라미를 천천히 모두 쳐봐. 야, 이제 밤이 되었어. 살짝 흔들어 볼까? 예쁘다, 정말. 후 하고 불어서 어둠을 날려보내자. 야, 날아간다. 조금 더 세게 불어. 아이코, 너무 세게 불었나? 책을 세워 동그라미들을 내리자. 야, 내려오네. 손뼉을 쳐봐. 짝짝짝. 또, 짝짝짝. 또 쳐볼까? 짝짝짝. 아, 잠깐만. 계속. 하하, 커진다, 커진다.
계속 치는 거야. 더, 더! 이키 너무 쳤나? 하얀 동그라미를 눌러봐. 또 해볼까? 또 하고 싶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어. 끝.